아, 스켈레톤 정도야 진짜 clan rat이. 아, 좀비랑도 겨우 싸운다고? 근데 지금 레벨이 꽤 높잖아. 아, 무상스탯 안 찍어서 질라나?
More things for my...
미쳤냐? 네가 나한테 돈을 줘야지. 내가 너한테 돈을 줘야 되겠냐?
The Council's voice. Please. Too strong. Clan Mors. Gracie.
아, 그렇긴 한데 가가지고 막으면 돼요. 마지막 전투. 근데 마지막 전투 막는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진 않더라고. 막으면은 애가 빡쳐가지고 전병력을 끌고 이 섬으로 쳐들어오더라고. <laughs> 그 전병력 끌고 오는 거에 리자드맨이 터졌죠. 막을 수가 없더라.
땅이 110 몇 개였나요? 120 몇 개였나요? 에서 쏟아지는 다크엘프의 물량은 진짜 상상을 초월하더라고. 히드라랑 드래곤이 그냥 막아. 저요? 하루에 반갑도 안 펴요.
Ring bell. Have them then.
물량이 쏟아지는데 소름 돋아.
The magic stink.
네, 안녕하세요. <coughs> 히드라가 너무 세더라. 용은 그냥 기존의 용들이랑 딱히 breath 쓰는 거 말고는 차이점은 모르겠는데 히드라 진짜 미친 거 같아. 히드라 너무 세요. 히드라 멘탈 터져가지고 개피였던 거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쯤에 반피돼 있더라고.
I despise loafers.
그거 몇 번 당하고 나면은 너무 힘들어. 헬핏이야? 헬핏은 뭐 딱히? 아, 헬핏은 근데 죽으면
Let the bell scream, scream.
헬핏 죽은 자리에
Master of seals.
쥐새끼들 나와요. 쥐새끼들.
I had taken
죽은 자리에서 쥐들이 나와요. 그쵸.
the smell of corruption.
죽어서도 꽂아니 가능해요.
This nest is
초당 100이면 절대 못 잡죠. 그 정도는 아닌데 일단 대형병종이기도 하고 체력이 너무 크고 이 투타로가 한번 패주한다고 그대로 패주하는 게 아니잖아요. 패주했다 다시 돌아오잖아. 패주해서 저 멀리 도망가는 거는 앞에 있는 애들이랑 싸우느라 내가 못 때리잖아? 앞에 있는 애들은 막 열심히 싸워. 앞에 있는 애들 패주할 때쯤에 저기서 그 아까 도망갔던 히드라가 돌아오는데 반피가 돼서 돌아와. <laughs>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The Council's voice. Matic Mal! Gracie.
그리고 breath를 쏴! 진짜 breath를 쏴.
Quick.
광란이 약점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할 때 광란 진짜 불편해.
Yes, yes, their doom comes quickly.
직접 할 때는. 스케이븐으로 lizardman 상대할 때 일부러 그 쥐 한두 번 warp bomb 던지면 애들 다 광란 걸리거든요. 그 광란 걸린 거 쥐 소환해서 몰이하면 돼요. 몰이. 다 따라와. 광란 걸렸으니까 그 쥐만 다 따라온다? 그냥 다여섯 부대가 한 번에 막 따라와. 그때 자폭시키면 그냥 걔네 그대로 몰살. 그 광란이라는 시스템이 진짜 유저가 lizardman을 할 때는 되게 불편한데 적으로 만날 때는 그 광란을 일부러 유도해서 쓸 수 있는 전략이 너무 많아요. 일부러 막 모아놓고 마법을 쓴다던가 부대 하나 던져놓고.
Chosen. Scorch. You will fight. You die, die. Horned One's realm weakens.
아, 굳이 warp bomb이 없더라도 이런 공성병기 가지고 하면 돼요.
Need more trophies, yes, yes.
그냥 애들 막 몰아넣고 거의 공성병기 점사해버리면 다 죽으니까. 이 종이요? 뿔난 쥐라르님 비트 최대로!
Have them, them.
뿔난 쥐라르님 비트 최대로. 아, 저 너무 시끄러워 종. 얘 언제 이거 뽑았냐?
Where's you horned rat? Challenge me, me! Maragold!
아니, 해골사원 아직 3tier 안 올라갔는데? 3tier 올라가야 되는데? 아, 그런 것까지 있어? 2부가 진짜 열심히 만들었구나. 엔딩 영상도 있고 에필로그까지 있다고? 리자드맨 좋아요. 병력 자체는 진짜 센데, 병력 자체는 진짜 센데 진짜 안 걸립니다. 근데 그 센 리자드맨 애들도 뒤로 가면 갈수록 스케이븐한테 밀리고, 그러니까 초중반까지는 진짜 센데 후반 가면 힘들어요.
Reaches long. What? What? For the
초중반은 진짜 리자드맨이 제일 센 것 같아.
Plague Claw Catapult.
초중반은 리자드맨 따라올 게 없어요. 근데 이제 후반에 그 원거리 딜러의 부재랑 artillery가 범위원 피해가 좀 부족하다는 거, 이런저런 게 합쳐지면서 뒤로 갈수록 굉장히 약해져요. 특히 내가 하면서 진짜 부족하다 느꼈던 거는 원딜러야. artillery가 일단 범위원 피해가 너무 적고
Will die at our tail's yours.
폭딜을 넣어줄 수 있는 원거리 병과가 없다는 게 뒤로 갈수록 힘들 수밖에 없어.
We have superior fire.
Artillery 몇 방 맞고 시작하면은 리자드맨들 진짜 얄짤없이 다 죽죠.
Council's command.
특히 스케이븐 artillery 너무 강하다고. 스케이븐은 조합이 안 됐을 때는 진짜 구데기처럼 약하다는 거.
What?
그러니까 각 faction별로 장단점이 딱 명확해요.
The tail's leg.
Scampering! I eat many, many things this day.
Artillery 유무의 차이는 범위형 딜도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네가 와라 내가 간다 이 차이입니다. 이게 진짜 커요, 차이가.
Doom wheel! Shriek, shriek!
네가 와라랑 내가 간다는
Scurry, dash, yes! To the vermintide!
차이가 너무 커요.
Then leap!
공룡은 무조건 내가 가야 된다고요.
Haste and hurry! Not my fault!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유인해놓고 여기 artillery만 이렇게 사격해도 이들 엄청 챙기는 거죠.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만약 여기서 광란이 터진다. 그럼 얘네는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못해. 내가 소환하는 것만 줄줄 따라다녀야 돼. 이게 warp bomb 있었으면 얘네 지금 다 죽었어.
Bombardiers!